시아, 오리가 어떻게 했어? 오리가 어떻게 했어? 어? 이거 먼저 가봐. 여기 가봐. 이거 엄마 주고. 여기, 여기, 이거, 아, 예쁘다. 이제 그럼 시아. 아, 예쁘다. 오리야, 이제 오리야. 오리. 응. 벗을 거야? 왜 양말? 아, 여기서는 실내라서 양말 벗을 거야? 알았어. 그럼 실내엔 양말 벗어, 시아. 자, 여기 봐봐. 크리스마스, 시아 여기 봐봐. 크리스마스 트리 뭐가 있는지 한번 봐봐. 어떻게 했어? 엄마 크리스마스 트리 어떻게 했어? 아, 예뻐 했지. 여기 봐봐. 여기도 아, 예뻐 해주세요, 시아가. 에이. 아, 예뻐 해줘야지. 응. 응. 우와, 예쁘다, 시아.
바다.
응?
꾸야, 시야꾸야.
나 저기 하고 싶어? 목걸이야 해야지, 그럼 시아는.
우야, 아자. 우야, 아자. 우야, 아자. 우야, 아자. 우야, 아자.
<laughs> 오리야 앉아 했어. 오리야 앉아. 그럼 시아 이거 해. 이거 시아, 오, 컵이다, 시아 컵. <laughs> 여기 서서 어떻게 봐봐, 목걸이.
호.
오? 김치. 안 돼. 천천히. 다시 저 의자에 가져. 시아 저기 갖다 놔봐. 저기 저쪽에 다시 갖다 놔세요. 그럼 저, 아, 다시. 못 살겠다, 못 살겠다.
시아 물 먹을까? 응, 엄마 줄게, 일로 와. 우와, 시아, 빠방 탈까 우리도? 어떻게 가는 거지? 뽀로로 하우스에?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보다. 시아 빠빠이. 엄마 운전한다. 뽀로로 있다, 뽀로로. 빠빠이. 우와. 우와. 아. 우와, 시아야. 뽀로로 많다, 엄청. 아, 시아 찍찍. 상어도 있다, 상어. <laughs> 상어 안녕. 이러도 갈 수 있는 건가? 시아야, 한 명씩 해야지. 시아는 여기 오른쪽에 와서 해. 여기서 해. 여기서 해. 거긴 언니 하게. 어. 시안 거기서 해. 그렇지.
아, 너무 큰가? 에. 다 먹고 가는 거야, 시아야. 꼭꼭 씹어. 김밥 먹고 가자. <laughs> 꼭꼭 씹어 먹어. 다 먹고. 물도 좀 먹고. 아니야, 먹어, 먹어, 먹어. 왜 뱉었어? 너무 커? <laughs> 빼빼. 별, 별.
발이 그렇게 때리면 안 돼, 시야. 때리면 안 돼, 시야. 다리를. 발이나 아빠만 때릴 수 있어.
<laughs> 이제 화분에.
벨레나 또 쏜다.
응. 시아가. 시아 꽃 아 예뻐 해줘야지. 냄치 아 냄치. 향기롭지. <laughs>
꾸이, 꾸, 꾸, 꾸.
꽃. 꽃.
저 건조기.
시아 올라왔어? 짠. 예뻐? 이거는 이 꽃들이 그래서 좀 묶여 있어가지고.
아빠, 시아세. 아빠,
시아 크리스마스 선물.
시아 선물 한번 열어봐야지 어떤 건지. 응. 시아 선물 한번 열어봐야지. 시아 이거 봐봐. 시아 크리스마스 선물 이것도 있네. 이건 누가 준 거지? 시아 선물. 시아 선물.
시아. 범아, 알겠다, 알겠다, 범아. 시아 선물 좀 주자.
시아 크리스마스 선물.
응.
시아 한번 풀어봐봐.
시아, 볼까?
시아의 크리스마스 선물.
범아, 남자.
고마워. 짜잔. 우리 시아가 좋아하는 거 뭐지? 봄아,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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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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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아. 짜잔. 베베. 깨끗한 베베다, 시아 이제.
왜야?
베베야.
왜야?
베베야. 우와, 시아. <laughs> 뽀뽀.
왜야?
새로운 베베가 생겼지.
저 베베는 이제 빨아주자.
<laughs> 그래, 시아야. 이 꼬질한 베베. <laughs> 어떡하노? 시아 앉아봐. 베베랑 같이. 베베랑 같이 사진 찍어보자, 우리 그럼.
어, 뭐야? <laughs> 왜 다른 옷?
<laughs> 너무. 시아야. 시아 어때?
베베야, 베베, 베베,
베베야.
왜 이렇게 꼬질하노? <laughs>
<laughs> 좀 심한데 근데.
털 차이가 뭐 이거?
시아 똑같은 친구 만나게. 시아 베베도 똑바로 한번 해줘. 어.
이렇게.
그치? 그렇게 <laughs> 똑같은 친구.
<laughs> 왜 한 마리는 흰곰이고 한 마리는 왜 흑곰인데?
똑같은 친구 만나, 시아야.
전혀 다른 것 같다.
<laughs> 집까지 날아가시고. 시아, 시아께 왔어. 우와. <laughs> 시아, 토끼네, 토끼.
응,
토끼.
까지,
<laughs> 까꾸. 시아, 이게 이불이고, 이게 누빔 이불이네. 그리고 이게 베개 커버. 그 다음에 이거는 베개 솜인가 보다. 알러지 프리.
차,
시아 거. 그 다음에 이거는 낮잠 패드. 시아 한번 뜯어보자, 엄마. 엄마 뜯어볼게. 시아 거 누워봐. 그 시아 눕는 거야.
부드러워. 아, 시아 거야. 아, 시아 이불하고 시아 베개. 어떻게 하는 거야? 코자 하는 거야? 코자 안녕 해줘. 잘 자.
엄마 따따.
아, 시아 거. 우와. 우와, 시아야. 여기는. 아, 야, 이불 덮어. 알았어. 아, 이불 덮어. 이불 덮고 코자. 이불 덮고 코자. 시아야, 빨아야지. 엄마 빨고 세탁하고 시아 어린이집에 이거 들고 가자. 그럼 이제. 안 해? <laughs> 오늘 여기서 잘 거야? 오늘 여기 거실에서 잘래? <laughs> 응? 오늘 거실에서 잘래? 와, 시아 좋겠네. 응, 시아 거. 이불에 토끼 있지, 토끼. 토끼야.
이 똑딱이가 이게 좋더라.
어디? 똑딱이? 어, 똑딱이가 들고 다니기가 편해.
응, 이게.
그리고 시아 이불. 응, 시아 거. 응, 시아 거. 펜슬.